몇 분 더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산대병원 분회가 속해 있는 노동조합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어느 노동조합보다 가장 마, 어, 많은 현안 투쟁으로 해고 투쟁, 생존권 쟁취 투쟁 전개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공공운수노조 울산본부 이장우 본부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네, 동기들 반갑습니다. 투쟁! 네, 저희들 뭐 투쟁사업장 여기저기 막 널려 있는데요. 어, 바쁘지만 그래도 왔습니다. 왜 왔냐? 우리 이승호 동지를 비롯해서 현대중공업 지부 동지들 어, 함께 늘 공공운수노조와 어, 함께 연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큰 힘은 되지 못하지만 인사 겸 이렇게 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함께 투쟁하고 연대하는 그런 에, 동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예, 어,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 우리 하청지회 소식지 매주 배포하고 있는데요. 그 배포할 때마다 빠짐없이 우리 조합원들이 다 아직 조합원들의 힘으로 배포하지 못하다 보니까 항상 연대해 주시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고마운 동지입니다. 우리 변혁당의 정원현 동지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잠 한숨도 못 자고 오셨어요, 지금.
예, 힘차게 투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이 그렇게 자랑하는 고용 유지금을 서진 이엔지에서 신청조차도 안 했다라는 거를 오늘 유인물 돌리면서 유인물을 읽으면서 봤습니다. 가장 큰 성과라고 얘기하는 고용 유지를 하면 정부에서 돈을 주겠다는데도 서진 이엔지는 위장 폐업을 하기 위해서 그것조차도 신청하지 않았다라고 유인물을 통해서 보면서 피 끓는 분노를 느꼈습니다. 제가 이럴진데 서진에서 여태까지 일하고 순식간에 정리해고돼야 되는 동지들의 심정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 분노 그대로 우리 꼭 투쟁해서 승리합시다. 현중지부도 함께하고 공공운수노조도 함께하고 지역의 모든 동지들이 함께해서 이번 기회에 꼭 서진 이엔지 투쟁 승리하고 현대중공업에서 사내청지회가 우뚝 설 수 있도록 그런 자리를 만드는 그런 투쟁을 해나갑시다. 투쟁!
밤 꼴딱 새고 이렇게 힘차게 발언하실 줄 몰랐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우리 노예투 배혜주 동지도 모셔야 됩니다. 예, 인사하실래요? 예. 우리 노동해방투쟁연대 배혜주 동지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이렇게 농성 시작하면 정말 한 분 한 분 우리 농성에 연대해 주시는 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서진 어, 조합원 동지들 뼈저리게 어, 느끼실 겁니다. 어, 앞으로 많은 동지들 연대 오시면 어, 정말, 정말 고맙고 반가운 마음으로 이렇게 맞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 투쟁 승리로 이끌어 가실 어, 두 분 모시겠습니다. 우리 현대중공업 지부 조윤성 부지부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동지들께 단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니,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서진 동지들 오늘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동지들이 많습니다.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연대하는 동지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결의했던 그 마음 갖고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뒤로도 동지들과 함께 저도 끝까지 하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투쟁!
네, 마지막으로 결의 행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어, 모시겠습니다. 우리 이성호 지회장 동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동지들 바쁘신데도 이렇게 천막농성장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많이 연대도 많이 못했는데 <laughs> 우리 이장호 부부장님께서 연대 많이 해주셨다고 해서 하여튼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연대 많이 할 거고요. 어, 하청지회가 이천십칠 년이죠. 고공농성 백칠 일 하고 내려온 게 칠월 이십팔 일입니까? 칠월 이십팔 일입니다. 딱 삼 년이 되었습니다. 삼 년 만에 다시 농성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동안 투쟁에 진짜 갈증이 많이 났습니다. 투쟁하고 싶었는데, 싸우고 싶었는데 우리 서진 동지들께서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진짜 싸운다니까 에너지가 솟습니다. 싸우지 않고 있을 때는 그냥 뭐 세월만 보내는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하는데 뭔가 보이지도 않고 노동조합이 뭐하냐. 현장에서도 하청 노동자들이 하청지회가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알아도 관심도 없어요. 뭐 업체 임금 체불되고 폐업되고 하청지회 뭐하냐, 노조 뭐하냐. 지금 이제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하청 노조가 어떤 것인지, 왜 하청 노동자한테, 노동자들한테 하청 노조가 필요한지, 그리고 현중지부도 같이 하는지 제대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서진 동지들 승리하는 그날까지 많은 연대 부탁드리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싸워나가겠습니다. 투쟁!
네, 다시 한번 구호해 주시겠습니다. 서진 노동자 고용승계 원청이 책임져라! 서진이엔지 위장폐업 즉각 철회하라! 네, 그럼 이제 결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현수막 들고 계신 동지들은 그대로 바닥으로 눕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먼저 서진 조합원 동지들 먼저 이 앞에 놓인 어 물감에 손바닥을 과감하게 찍어서 우리 고용승계 원청 책임 글자 테두리 안쪽으로 어 한두 번씩 보기 좋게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연대 오신 동지들도 같이 뒤따라서 찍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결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종걸 조직부장 동지께서 안내해 주십시오. 예, 다 같이 나와서 어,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예, 다 우르르 나와서 찍어주세요. 우르르. 우르르 나와서 찍어주세요. 빈, 빈틈없이 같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삐져나와도 됩니다. 색깔 고루고루 섞이도록 찍어주십시오.
예, 빈틈 보이는 곳에 살짝살짝 겹쳐도 되고 삐져나와도 되니까 어, 빈틈 없도록 어, 나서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기저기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 초 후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빈틈 없이 빈틈 보이는 부분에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기계를 모두 멈춰라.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현수막 반대로 다시 돌리겠습니다. 우리 손에 묻은 물감이 어, 물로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더 마르기 전에 어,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 좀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대호 마지막으로 우리 사진 찍으면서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 똑바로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손 좋네요. 예, 손 앞으로. 물감 먼저 손 앞으로 하면서 외쳐보겠습니다. 서진노동자 고용승계 원청이 책임져라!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서진노동자 결사투쟁 생존권을 사수하자! 네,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너가셔서 빨리 손 씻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춤추고 있다. 민중의 생존을 위해 노동해방을
투쟁이여